농심 신라면배 특별 이벤트 한중 Classic 슈퍼매치, 우리나라의 최정 구단과 중국 창하오 구단의 바둑입니다. 두 기사 모두 일 차전, 이 차전 다 연승을 했기 때문에 전승을 할 거냐, 이걸 가리는 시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바둑이 그 팀의 승부의 그 분수령이다 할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전승자끼리의 대결에서 이기는 팀이 아무래도 우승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바둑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 사실 최정 구단의 상대로 창하오 구단이 약한 게 아니라 최정 구단이 세서 상대가 좀 안 될 줄 알았어요. 그 대결하기 전에. 그래서 이제 중계를 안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니, 초반부터 이게 뭡니까? 이런 수를 두죠. 아무리 창하오 구단이 옛날 바둑, 즉 인공지능 이전의 바둑을 둔다 그러지만 이런 식으로 눈목자로 두는 수는 없어요. 예전에도 이렇게는 아무도 안 뒀습니다. 예전에 그 한 바둑 한 삼 급 두는 사람이 이렇게 두면 사범님이 그거 무슨 수예요? 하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인공지능 없던 시절에도. 이게 뭐냐 이거죠. 보통 두면 이게 날일자 예전이라면, 아니면 입구자 이쪽으로 두던가 아니면 협공은 모르겠는데, 아니면 아예 손을 빼던가. 눈목자는 뭐죠? 지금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수는 입구자예요. 가장 좋은 거는. 그리고 이게 걸치면 이렇게 이제 되는 건데, 그리고 여기를 이제 하변이 이렇게 지키라는 거거든요. 요 모양은. 그럼 그때 여기를 이렇게 협공을 할 수 있을 때 여기 가까워야죠. 그리고 우변을 이렇게 또 지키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귀를 좀 지키고 뭐 이래야지 바둑이 좀 이렇게 좀 균형을 맞는 거고요. 물론 인공지능 포석을 창하오 구단이 모를 수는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 눈목자는 아니라 이거죠. 이 눈목자는 이게 뭡니까? 아, 이제 처음부터 창하오 구단 실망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그랬더니 최정 구단이 어, 그럴 줄 알았어. 아저씨 못, 모를 줄 알았어요. 그래서 <laughs> 그냥 예, 나는 인공지능대로 그냥 둘게요 하고 딱 뒀습니다. 자, 요런 형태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정석은 이 자리지만 이 우하귀에 내돌이 있을 때, 흑돌이 있을 때는 넓게 벌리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인공지능 어, 포석 정석이에요. 그러니까 꼭 여기다 일, 이, 삼 전으로만 두는 거는 고정관념이다. 오히려 사람이 고정관념이고요. 인공지능은 발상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자, 이렇게 두라는 건데, 예, 뒀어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또 여기서도 걸쳐야죠. 빈기가 있으면 걸쳐라가 인공지능 얘기입니다. 이렇게 받으면 뭐 요런, 아, 인공지능이 이런 거 많이 얘기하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두는 거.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실제로 두지는 않으셨어도 아마 구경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두라고 하고 있고, 여기 요 눈목자로 되어 있는 허점을 어떻게 두는 거냐? 그냥 한 칸 뛰는 겁니다. 그럼 여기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받아줘야 되는데 이거 발이 느리면 손 빼고 그냥 이렇게 두는 거예요.
여기는 흑이 쳐다만 보고 있어도 백이 괴롭습니다. 직접 응징을 안 해도 괴로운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게 이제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다음, 다음의 포석인데 여기서 갈라쳐 갑니다. 인공지능 시대에는요, 빈귀가 있는데 변을 갈라치는 수는 없어요. 좋은 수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다가서면 벌릴 때는 이렇게 두 칸만. 여기서 또 어정쩡하게 이렇게 그 대눈목자라고 하나요? 이렇게 넓게 벌리니까 원래는 그냥 이렇게 받아서 좋아요. 근데 최정 구단이 아 보니까 이 아저씨 좀 허점이 많을 것 같아. 그리고 내 돌을 튼튼하게 지켜놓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어벙벙하게 다가오니까 갈라가요. 이 돌과 이 돌을 갈라갑니다. 아, 아저씨 내 주먹 세단 얘기 못 들었어요 하고 갈라간 거죠. 그랬더니 창하오가 어 듣기는 했는데 해볼까? 하고 여기를 띄워놓고 막 이렇게 어벙벙하게 벌려놓고서 바둑을 두거든요. 근데 이렇게 어벙벙하게 벌려놓고 싸우려고 했으면 붙이지 말아야죠. 이쪽을 뛰던가 아니면 아예 여기를 뛰던가 해서 중앙전으로 한 칸 한 칸 한 칸 중앙으로 뛰면서 바둑을 둬야죠. 그래도 지금 벌써 이미 포석에서 한 집 반 두 집 불리한데 한 집 반 두 집 사실 승부에 크게 영향 주는 거 아니잖아요. 사람 바둑에서. 그럼 이렇게 뛰고 중앙에서 뛰고 싸우자고 해야죠. 이렇게 두면 하고 이렇게 뭐 흑도 이렇게 지키면 계속 이렇게 어벙벙하게 두자 이거죠. 오늘 컨셉이 백이 어벙벙한 포석으로 나온 거잖아요. 그럼 그렇게 둬야죠. 아니 갑자기 왜 여기서 이렇게 둡니까? 그러니까 쭉 나가는 순간에 돌이 찢어졌잖아요. 백돌이 양쪽으로 찢어지는 순간에 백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찔렀습니다. 그럼 지금이라도 막아야죠. 끊겠죠. 물론 그게 끊겠지만 그럼 여기를 붙여서 지킨다 이거죠. 빠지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을 괴롭힌다든가 뭐 이렇게 좀 변화의 여지가 있게 좀 여기 백이 튼튼해졌으니까 흑도 이 돌을 살려야 되거든요. 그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살리는 바둑이 되는 건데 이렇게 하고 얘를 어떻게 공격하든, 왜냐면 이 돌은 이제 굉장히 튼튼하니까 이걸 뛰어나와서 얘를 공격하든 뭐든 좀 힘을 써봐야죠. 실전은 이렇게 뒀어요. 붙이니까 툭 여기 막을 때 여기 젖혀서 끊어졌어요. 얘가 끊어졌어요. 얘가. 얘가 끊어지니까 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 끊었지만 연결하고 백이 이렇게 둘 때 쌍립을 써버리니까 이 두 점이 너무 외로워요. 그렇다고 얘를 버리기도 힘듭니다. 너무 요속이라서. 그리고 여기 붙여서 뒀는데 이런 수법이 별로 좋은 수도 아니에요. 여기서 사실 흑이 이쪽으로 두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얘를 제압하는 거죠. 백, 백이 여기 보강을 안 했으니까. 근데 실전처럼 이렇게 둬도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그리고 여기 뒀을 때 원래는 이렇게 하변을 지키면서 얘를 공격하면서 두는 게 안정적으로 유리한 겁니다. 젖히면 있고 그럼 이제 얘가 도망가면 흑은 이돌만 수습하면 집으로 많이 이겨 있어요. 승률이 이게 가장 좋습니다. 집으로는 거의 한 일곱 집. 점 두 번 줘도 돼요. 그 정도로 좋은 건데 여기를 빠졌거든요. 보니까 아, 이 아저씨 생각보다 주먹이 좀 약한 것 같아. <laughs> 이걸 두면 틀림없이 아래로 나올 텐데 아래에서 싸워봅시다. 이게 이제 최정 구단의 작전이죠. 그래서 딱 젖히고 둬서 바로 위로 오는 거죠. 여기를 공격하겠다. 그러면 백이 여기를 나와야 돼요. 어쨌든 머리를 내밀어서 비집고 중앙으로 나가야 바둑이 조금 길어지는 거고, 이렇게는 둬야 바둑이 조금이라도 승률로 그러니까 좀 길게 갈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두면 백의 승률 한 십구 퍼센트, 한 네 집 정도 불리해요. 그럼 좀 불리한 건 맞는데 좀 길게라도 둘 수 있는 거잖아요. 실전은 이쪽을 뒀단 말이에요. 여기가 봉쇄되면 쌍지 뜨고 사는 꼴이 되는데 그건 바둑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흑이 호구를 쳐서 이쪽 튼튼해지는 순간 흔히 얘기하는 컷, 흑의 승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벌써요. 요거 뒀는데 흑의 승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넘어가요. 집으로 한 여섯 집, 일곱 집. 굉장히 유리해요. 자, 여기서 이렇게 단수 쳤는데 사실 이것도 위로 빈삼각으로 두는 게 더 좋았고요. 막을 때 요 따낸 수로도 여기 빈삼각으로 두는 게 더 좋습니다. 근데 따내서 여기까지 들어오니까 가르고요. 패를 따낼 때 여기 딱 빈삼각을 두니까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이 장면에서는 창하오 구단의 앞에 수들은 진짜 눈물 없이는 앞을 볼 수가 없어요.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진짜 슬픈 장면입니다. 이게 창하오 구단 진짜 이바둑 여기서는 속으로 눈물을 삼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 게 막을 수가 없어요. 이 한방을 당하면 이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쪽으로 두면 일로 끊기고 요 끊기는 게 남는 거잖아요. 이쪽으로 두는 건 또 일로 끊기는 게 남아요. 근데 여기를 그래서 그냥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가 사실상 봉쇄된 거랑 다름없거든요. 그리고 패를 따내면 하, 진짜 이거는 바둑을 둬야 되는 게 아니라 울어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나올 때 사실은 끊어도 좀 백이 괴로울 것 같은데 안 끊고 이렇게 둬도 곤마예요. 안 끊고 이렇게 둬도 백이 너무 너무 괴롭죠. 이게 뭡니까 바둑이. 이거 끊고 뭐 이렇게 살자고 할 거예요? 이렇게? 여기 얻어맞고 다 죽고 여기 다. 아, 이거 뭐 바둑이라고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너무나 참혹한, 너무나 참혹한 광경입니다. 근데 창하오 구단이 그 첫날 그 조훈현 구단한테 졌던 바둑도 뭐 이런 꼴을 당했다가도 안 던지고 버티고 버텨서 이겼었거든요. 내가 그날도 한 스무 집 불리했었던 것 같은데 이겼어. 그런 거죠. 창하오 입장에선. 혹시 최정한테는 그거 안 될까? 하고 하는 건데, 그러려면 일단은 이어야죠.
일단 끊어지고 뭔 바둑을 둡니까? 이어야죠. 여길 두면 나가고, 그리고 이 돌도 꽤 약해서 이렇게 도망가야 되는데 여기 두고 또 여기 지키면 또 여기 지키고 이러고 두는 거예요. 이게 아, 백의 승률이 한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한 열 집 이상 불리해요. 열 집 이상. 그러니까 백이 반면으로도 따지면 한 열일곱 집. 반면으로 따지면 열일곱 집이에요. 열일곱 집. 옛날식으로 방내기로 따지면 두 방도 넉넉하게 세 방에 가까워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중앙으로 밀고 나왔거든요. 여기 두고 또 끊겼어요. 여기 끊기고, 야, 이걸 끊기고도 안 던져요. 바둑을 계속 둡니다. 그리고 여기도 또 살려요. 야, 그러니까 이거를 창하오 구단은 진짜 인내심의 화신입니까? 이거를 어떻게 두겠다고 계속 두고 있죠. 아니, 바둑을 이렇게 두고 있는 걸 보다 보면, 야, 지금 저걸 왜 계속 두고 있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처참한 상황이에요. 왜냐면 여기가 선수하고요. 이게 너무 보이는 맥점이에요. 이거는 아주 어려운 수가 아닙니다. 이건 누구나 한, 한 기원 삼 급만 돼도 둘 수 있는 수 아닌가요? 여기 씌우니까 이쪽이 이만큼이 다 거의 죽었어요. 그리고도 얘가 곤마예요. 죽었으면 대가로 뭐 흑의 곤마를 쫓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얘가 죽었는데 이대마하고 이대마가 양곤마예요. 물론 가운데는 흑도 못 살았지만 백이 양곤마입니다. 백이 양곤마면 백이 곤란하겠어요? 흑이 곤란하겠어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서부터는 진짜 바둑이 그냥 아휴 뭐 그냥 안 됐다. 이게 승부판이고 최종판이라 계속 두나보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얼핏 보면 패싸움이 된 것 같지만 패싸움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고 뚝 끊어버리니까 찝었죠. 여기 찝으니까 여기 한 집이에요. 여기 단수를 치면 뒤로 쳐요. 나갈 때 있습니다. 요게 못 살아요. 여기를 이렇게 단수 치면 여기 있고요. 여기를 단수 쳐도 따내면 빠질 수는 없잖아요. 여기 이으니까. 그러면 결국은 어, 여기를 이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단수 치고 이걸 따면 여기 뒀다 치고요. 이렇게 둬서 살아요. 흑은 살았죠. 백은 죽었어요. 못 살아요. 요거 옥집이잖아요. 요거 한 집밖에 없어요. 그리고도 얘도 여전히 곤마. 이게 뭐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길 빠졌는데 여기를 단수 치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똑같아요. 여기 잡고 따냈는데요. 끊을 수가 없잖아요. 환격으로 죽으니까. 그럼 끊을 수가 없다는 얘기는 기껏해 이거 따내는 것밖에 안 된다는 얘기인데 막으면 이 단수 치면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돼서 살아있어요. 이 흑육칠 단수 치는 거 손 빼고 중앙에도 상관이 없어요. 그 잡으러 오면 막고 들어오면 단수 치고 딸 때 이렇게 두면 이 흑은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백은 건드릴 수가 없어요. 흑은 이미 살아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 딴 데 뒀거든요. 딴 데를 둬도 이제부터는 이제 최정 구단이 이제 안전빵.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길까? 안 싸워줍니다. 이제 최정 구단이 그렇게 싸움 바둑하는 거 좋아하는데 안 싸워줘요. 아유, 내가 너무 부자, 적당히 유리해야지 안, 싸움을 하던가 말던가 하지. 아무리 싸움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바둑이 조금 유리한 게 아니라 너무 유리하면 이건 좀 싸우기가 겁납니다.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그냥 안전하게만 둬요. 이제 이대만 살았죠. 여기 한 집하고 여기서 한 집이 안 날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만도 두 집이 날 것 같은 모양인데. 하여튼 거기 내버려 두고, 귀도 이제 거의 살았죠. 자, 여기 두고, 여길 젖히니까 한 점 잡고, 이쪽을 좀 괴롭혀 올 때 딴에 여기 있고요. 여기 둘 때 여기 끊지도 않아요. 음, 여기 둬서 이거를 충분 살아가라 이거죠. 요 다섯 점 살아가면 뭐하냐 이거예요. 살려주고 여길 두고, 여길 두니까 이어서 지금 이 상명 상황에서 백이 요거 다섯 점 살아갈 수 있는데 지금 그거 살아간다 하더라도 지금 스물한 집이 흑이 유리해요. 스물한 집. 덤 주고도 스물한 집을 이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 방이에요, 세 방. 더 두면 네 방 될 것 같아요. 그 창하오 구단이 던졌는데요. 결국 이제 최정 구단의 수훈으로 우리나라 팀이 중국한테 오 대 사로 이기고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최종 사 대 사 상황에서 아, 그동안 계속 지던 이창호 구단이 류샤오광 구단, 류샤오광 구단한테 이기면서 아, 오 대 사로 이겼는데요. 최정 구단은 우승 보너스 상금, 우승 상금 육천만 원의 삼분의 일인 이천만 원, 플러스로 삼 전 전승으로 전승 상금 오백만 원, 그래서 이천오백만 원의 상금을 연초부터 받게 됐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최정 구단 바둑을 둘 때 돈 버는 것도 좋지만 바둑을 두면서 연습도 할 수 있게 좀 적당히, 예, 싸울 만한 상대로 붙여줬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